1억으로 월세 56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심지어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사는데도 월세 560만 원이나 받을 수 있는데요. 이런 건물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내일 당장 퇴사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주임입니다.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루빨리라도 퇴사를 하고 여유 있는 삶을 살기 원하는데요. 젊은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40, 50대쯤 빨리 은퇴하는 걸 원하지 63세가 될 때까지 퇴직 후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지 걱정하는 삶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. 저 역시 하루빨리라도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서 20대부터 부동산 공부를 했고요. 그 덕분에 1년 만에 부동산 10채를 투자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건물 꼭대기층에 살면서 밑에 층들한테는 월세를 받으면서 사는 건물주가 꿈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경매 물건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이전 영상에서는 절대로 낙찰받으면 안 되는 상가주택 투자 실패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잠시 보고 오시면 이 영상 보시는데 더 도움 되실 거예요. 부동산은 크게 두 가지, 수익형 부동산이랑 시세차익 부동산으로 나누게 됩니다. 수익형 부동산은 달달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을 말하는데요. 꼬마 빌딩, 상가주택, 다가구, 상가, 지식산업센터, 빌라나 아파트 등 월세를 받는 부동산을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해요. 수익형 부동산은 대부분 대출을 끼고 산 다음 월세를 맞춥니다. 그럼 매달 받는 월세에서 대출 이자를 뺀 그 금액이 순수익이 되겠죠. 시세차익 부동산은 달달이 월세가 들어오는 건 없는데 나중에 부동산 시세가 오르면 그 시세차익에 대해서 수익을 가지고 가는 게 시세차익형 부동산이에요. 시세차익형 부동산은 전세를 끼고 갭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실제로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투자 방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갭투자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을 살 때부터 이미 전세가 맞춰져 있는 물건을 사는 방법이 있고 내가 매수하면서 전세입자를 맞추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럼 실제로 필요한 돈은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그 차익금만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면 이 시세차익형으로 부동산 투자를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임차를 맞춰놓고 몇 년 후에 시세가 오르면 그때 돼서 매도하는 거예요. 그럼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물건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될까요? 이번 영상에서는 1억으로 월세 560만 원이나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에 대해서 같이 분석해 볼 거예요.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경매 물건은 공부의 목적으로 바라보는 거니까 투자 결정에서는 신중하게 하시길 바랄게요. 동탄 신도시에 있는 상가주택 두 개가 경매로 나왔는데요. 이 사건은 사건 번호가 2023 타경 63392로 되어 있어요. 근데 뒤에 가로로 되어 있고 1번이 있고 여기 2번 이렇게 나눠져 있죠. 이 가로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물건 번호라고 해요. 사건 번호가 하나로 동일한데 1, 2번 이런 식으로 물건 번호가 나눠져 있다면 이 물건들은 같이 묶여져서 경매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낙찰은 따로따로 받아갈 수 있는데 낙찰 후의 절차는 이 사건 번호가 같은 물건 번호는 다른 물건들이 다 낙찰을 받아가야지만 뒤에 진행 상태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면 너무 많은 숫자의 물건 번호가 있다면 초보자분들은 그런 물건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. 그런데 이 두 개의 건물은 낙찰자 인수사항이 따로 없기 때문에 금방 낙찰을 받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1번 물건부터 먼저 볼게요. 이 건물은 1층에는 상가로 되어 있고 2층에는 두 개의 주택으로 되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3층은 통으로 한 개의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여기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 위에 층들은 주택으로 되어 있으면 이 건물을 우리는 상가주택이라고 얘기를 해요. 이 건물을 낙찰을 받아서 1층에 세 주고 2층에 2개 집에다가 세를 다 주고 나면 3개 호실을 다 합치면 월세가 560만 원이나 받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이유는 주변에 나와 있는 월세의 시세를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. 건축물 대장을 보면 1층에는 120.54제곱미터로 되어 있어요. 그러면 한 36평 정도 되고요. 2층은 2개의 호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2층이 총 131.1제곱미터로 되어 있으니까 나누기 하면 한 호실당 한 65제곱미터 정도 되겠죠. 그럼 평수로 따졌을 때는 19.8평 정도 됩니다. 주변에 월세 나와 있는 걸 보니까 1층 상가랑 비슷한 면적을 가진 상가가 5천에 380만 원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주변에 상가주택 위에 달려있는 주택에서 65제곱미터 비슷한 면적을 가진 것들이 한 2천에 90으로 나와 있었습니다. 그럼 총 2개의 호실이 있었으니까 2층에서는 180만 원의 월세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럼 1층이랑 2층 두 개 호실 다 더했을 때 월 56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이 되는 겁니다. 그럼 1층 상가 380만 원이랑 2층에 있는 두 개 호실 180만 원을 더하면 월세 560만 원, 연 6,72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감정평가는 한 14억 정도로 나왔는데 한번 유찰돼서 지금 10억 정도로 떨어진 상태예요. 낙찰가의 80% 대출을 받고 1, 2층 세입자의 보증금을 다 합하면 실제 필요한 돈은 한 1억 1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. 이 물건에 대출이 8억까지 나오냐고요? 건물 등기상 전부증명서를 보면 이미 17년도에 이 해당 물건에 대해서 근저당이 발생되는데 8억 8,800만 원이 그때 당시로 봤을 때 대출이 나왔었어요. 그럼 지금 17년보다는 아무리 봐도 땅값이 더 올랐을 건데 은행 자체에서 이 건물을 쳐주는 가격이 좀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요? 2번 물건도 1번 스펙이랑 좀 비슷해요. 1층은 149제곱미터로 되어 있고 2층은 126제곱미터, 3층도 129제곱미터로 아까 1번에서 건축물 대장 본 면적이랑 비슷비슷하죠. 그러면 2번 물건도 1번 물건과 같이 연 6,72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이 되는 겁니다. 이처럼 수익형 부동산을 낙찰받기 전에는 월세를 얼마에 맞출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. 동탄 상가주택처럼 월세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물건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꼭 살펴봐야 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낙찰자가 책임져야 하는 임차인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앞에서 말씀드린 동탄 상가 건물은 임차인이 4명이나 있는데요. 여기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책임져야 하는 임차인은 한 명도 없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각 경매 물건마다 입찰 일주일 전에 매각 물건 명세서라는 게 나오는데요. 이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입찰자한테 이 물건을 입찰하기 전에 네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알려주는 게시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매각 물건 명세서 안에 이 최선순위 설정이라는 칸이 있거든요. 여기에 무엇이 적혀져 있는지를 봐야 돼요. 그 안에 날짜를 확인해야 되는데요. 상가 건물인 경우에는 토지 등기랑 건물 등기 이렇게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최선순위 설정일도 토지 하나, 건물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가져 있어요. 근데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합 건물 등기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최선순위 설정 칸에도 하나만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지금 두 개가 들어가져 있잖아요. 이 중에서 건물 등기에서 어떤 게 여기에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. 그럼 건물 등기에서 가지고 온 그 최선순위 설정을 기준으로 이 물건을 모두 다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밑에는 임차인들의 전입일자랑 확정일자, 배당 요구한 날짜까지 알려주는데요. 그럼 이 전입신고 일자 있죠. 그 전입신고 일자가 모두 이 최선순위 설정, 건물 등기에서 가지고 온 최선순위 설정 기준일보다 늦은 날짜에 전입신고를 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전입일자가 최선순위 설정일보다 늦게 되어 있다면 그 임차인이 보증금을 전액 받아가든지 말든지 간에 낙찰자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. 나도 경매로 싸게 낙찰받아서 연 6,720만 원을 받고 싶다 라고 생각 드신다면 이렇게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임차인들의 전입일자가 늦은 것들, 모두 다 늦은 것들만 찾아서 입찰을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위반 건축물인지 확인해야 해요. 상가주택엔 위반 건축물이 많습니다. 이미 위반 건축물이라면 이렇게 건축물 대장에 노란 딱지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건축물 대장에 이렇게 위반 건축물이라고 노란 딱지가 없더라도 위반 건축물인 걸 누군가가 신고를 한다면 매년 이행 강제금을 내게 돼 있어요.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매입하기 전에 세움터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건축물 도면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. 그럼 그 다운받은 도면을 보고 지금 현재 현황이 똑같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. 도면에는 안 보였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보일러실 같은 게 있다 하면 그게 위반 건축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럼 이런 것들을 내가 낙찰을 받거나 매입을 하고 나서 뒤에 정상적으로 원상 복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럼 그 원상 복구하는 비용이 얼만큼 들어갈 건지에 대해서도 따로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. 상가주택을 입찰할 때 주의해야 될 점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. 첫 번째는 안에 살고 있는 임차인들이 여러 명이면 최선순위 설정보다 전입신고들이 다 늦은지 확인을 해라고 했고요. 두 번째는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럼 괜찮은 상가주택을 고를 때 체크해야 될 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월세를 맞출 수 있는 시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경매지에 나와 있는 현재 들어가 있는 임차인의 전월세 금액이 지금 현재랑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이건 지금 더 낮을 수도 있고 지금 더 높을 수도 있겠죠. 만약 월세 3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건물인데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니까 임차인이 월세를 100만 원 내고 있었다면 그럼 경쟁자들은 이 물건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고 입찰가를 낮게 쓰겠죠. 그런데 내가 조사해보니까 월세 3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면 경쟁자들보다 낙찰가를 더 높게 적을 수 있겠죠. 그럼 낙찰을 받을 확률이 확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. 반대로 월세 500만 원에 맞춰져 있다고 매각 물건 명세서에 적혀져 있었는데 그런데 내가 조사해보니까 월세 300만 원도 못 받는 건물이었다면 나는 월세 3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적정 매매가로 입찰을 하겠죠. 그럼 다른 사람들보다 입찰가를 더 낮게 적을 확률이 커집니다. 비록 낙찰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은 줄어들지만 나는 적정 가격에 살 수 있었고 내가 수익이 남을 수 있는 금액에 살 수 있게 되겠죠. 주변에 월세나 전세가 얼마에 맞춰졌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부동산 플래닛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좀 편하실 텐데요. 들어가면 매매로 기본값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전월세를 눌러줍니다. 그럼 최근에 실제로 얼마의 전세나 월세를 맞췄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 주변의 매물들이 전세나 월세 얼마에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구축이 되었을 때를 생각해야 돼요. 지금은 신축이더라도 이 건물은 날이 갈수록 구축으로 될 건데요. 그럼 주변에 있는 구축들은 얼마의 월세를 받고 있고 매매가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. 수익형 부동산은 얼마의 월세를 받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매도가가 정해져 있어요. 그럼 구축이 될수록 월세도 줄고 내가 팔려고 했을 때도 가격이 좀 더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대신 그래도 월세 받는 수익이 더 그것보다 크다면 이거는 투자해볼 만 하겠죠. 세 번째, 구축 건물을 사서 새로 신축으로 지을 때 얼마나 더 높게 지을 수 있는지를 체크해야 됩니다. 오래된 건물을 사서 신축 건물을 짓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이 땅에 신축 건물을 지을 때 얼만큼 높게 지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해요. 새로 다시 짓는데 이전 건물보다 더 낮게 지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럼 그 건물은 전체 연면적이 확 줄어들게 되겠죠. 네 번째, 세를 받는 집이라면 위치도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상가주택에 월세나 전세에 들어오는 분들은 1인 가구나 2인 가구가 많은데요. 이 1인 가구랑 2인 가구들이 어디에 살고 싶어 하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만약 여자 혼자 산다면 대로변에서 너무 안쪽에 골목까지 들어가는 집은 좀 선호하지 않을 거예요. 그렇다 해서 너무 대로변에 있으면 차 소리나 뭐 음식점이나 술집 소리 때문에 또 스트레스거든요. 그래서 대로변에서 한두 블럭 정도 뒤에 있는 거, 그쪽 위치가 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가주택은 주차 공간이 부족해요. 그래서 내 건물에 살 사람들, 세입자들이 주차를 어디다 할 수 있는지 공간 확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상가주택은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금리가 높을 때는 거래하기가 어려운 종목이에요. 왜냐하면 월세에서 대출 이자금을 뺐을 때 예전만큼 그 수익이 남지 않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요즘 보면 급하게 매도를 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시세보다 훨씬 싸게 매물을 내놓고 있어요. 그래서 이때 오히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수익을 맛볼 수 있습니다. 금리가 내려가면 순이익금이 많이 남을 것 같은데 매도가가 엄청 저렴한 거죠. 상가주택은 월세를 얼마나 맞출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만약 월세가 안 맞춰진다면 어떻게 해야지 월세를 맞출 수 있는지 고민을 해보세요. 그냥 가만히 앉아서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시면 안 돼요. 주변 매물들 올라와 있는 것들 있죠. 그거랑 우리 집이랑 비교를 해보고 우리 집이 왜 안 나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. 경매에도 안정적이게 월세를 맞출 수 있는 물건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. 관심 있는 지역에 상가주택이 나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. 상가주택 하나만 잘 투자해도 퇴사하고 꼭대기층 살면서 심심하면 슬리퍼 신고 내려와서 건물 청소하고 매달 따박따박 월세 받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이주임 채널에서는 이처럼 초보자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매 꿀팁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